완벽한 복수를 위해 내가 당신이 되겠어요.
뭐라고?
나의 모든 계획은 내가 알고 있으니 내가 이수연 당신 되어서 이 소설을 끝내고 당신으로 살아가는 거죠.
잠깐, 잠깐, 잠깐. 그러니까 자네가 내가 되겠다고.
그리고 당신이 내가 되고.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 우린 서로가 될 수 없어.
맞아요. 그러니 내 계획을 알 리가 없고 이 소설을 완성할 수도 없겠죠. 우리는 결코 서로가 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추측할 수 있겠죠. 추측. 재밌네. 자네가 좋아할 줄 알았는데. 내가 자네였다면 그렇게 썼을 거야.
선생님, 이건 그저 그런 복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. 욕망에 관한 이야기죠.
자네 이름이 뭐라고 했지?
인우요. 강인우.
좋아. 내가 자네에게 기회를 주지. 기회? 불가능한 걸 이루려면 그에 마땅한 인내가 필요해. 거짓도 진실이 될 수 있게 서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. 소설에 갇힌 인물에서 벗어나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 필요해. 서로의 진실에 조금 더 가까이 나는 너에게 더 깊이 다가가. 내가 너였다면, 내가 너였다면 나를 죽이진 않을까. 위험하고 잔인한 상상. 만약에 내가 너였다면.
그래서 내가 강인호가 돼서 얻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지?
소설을 마무리할 수 있겠지. 어때? 이건 그냥 거래야. 너의 소설 완성을 위한 손해볼 건 없어. 시도해볼 만한 위험하고 위대한 말. 내가
내가 너였다면
소설을 못 쓰는 일도 없었겠지.
여기 보지도 않았어.
내가
너였다면, 내가 너였다면 어떻게
어떻게 복수를 할까?
벌써 너를 죽였을 거야. 그래서 네가 얻는 건 뭔데?
이 과정의 결과.
참담한 하루가 빠르게 지나갔다. 나는 강인호에게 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약속했고, 강인호는 내가 되겠다고 제안했다. 우리는 서로 죽일 계획을 세웠다. 그리고 소설의 원고지는 차곡차곡 쌓이고 있었다.
우리는 서로 탐색하기 시작했다. 서로의 말, 손짓, 걸음걸이,
표정,
그리고 생각까지 훔쳐보기 시작했다.
이 방법은 절망과 한계를 뛰어넘는 위대한 정신의 승리였다.
이제 어디에도 없어 난 그래서 너를 더 원해.
천천히 아주 조금씩 아주 천천히 고통에 쉬면서
아주 조금씩 천천히 너에게 점점 빠져들어. 내가 너였다면,
알 수 있어.
너였다면,
당신의
너만의 계획 우린 참 많이 닮았어. 서로를 더 잘한다면,
서로를 이해한다면
될 수 있어. 너는 내가, 나는 당신이.